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예수님 소식에 무척 당황하는 헤로데 영주를 봅니다. 이 헤로데 영주는 역사에서 헤로데 안티파스라고 불리는데요. 그 전에 동방에서 온 세 명의 박사들을 만났던 헤로데는 헤로데 안티파스의 아버지인 헤로데 일 세 혹은 헤로데 대왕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인 헤로데 대왕 그리고 아들 헤로데 안티파스 모두 유다인들인데 매우 잔인하기 이를 데 없는 사실상 로마 제국의 앞잡이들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헤로데 대왕은 동방 박사들을 만났고 이들로부터 메시아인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났다는 이야기를 듣죠. 그리고 헤로데 대왕 자신도 이 아기 예수를 경배하러 간다고 말은 하는데 사실은 그 아기 예수를 죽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후에 동방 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안 헤로데 대왕은 이 일대의 사내 아이를 모두 죽이는 그러한 참극을 저지릅니다. 그 아버지 헤로데 대왕 때도 그렇고 오늘 복음에 나오는 헤로데 안티파스 때도 그렇고 예수님에 대한 트라우마가 대를 이어서 이 부자에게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아버지 헤로데 대왕은 예수님을 만나는 이른바 그 꿈을 이루지 못했죠. 그런데 오늘 복음에 의하면은 그의 아들인 헤로데 안티파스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습니다. 자신이 이 지역 왕인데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누구는 세례자 요한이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하고, 누구는 엘리야라고 하고, 누구는 옛 예언자 중에서 하나라고도 합니다. 당황한 헤로데 안티파스는 아니, 요한은 내가 목을 베어 죽였는데 이 사람은 누구일까 하고 질문하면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나중에 결국 헤로데 안티파스는 예수님을 만나죠. 그래서 오늘 복음은 아니지만은 루카복음 이십삼 장 팔 절 구 절에 의하면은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한 이후에 예수님의 죄목을 찾지 못하자 갈릴레아 지역을 담당하던 헤로데 안티파스에게 예수님을 넘겨줍니다. 오늘 복음은 우리의 마음을 매우 무겁게 합니다. 폭력 그리고 살육이 계속해서 이어지죠. 그의 아버지인 헤로데 대왕은 베들레헴 지역의 모든 사내 아이들을 죽였고, 오늘 복음에 나오는 헤로데 영주, 헤로데 안티파스는 아내 헤로디아의 그 어이없는 제안으로 세례자 요한의 목을 베어 죽여야 했습니다. 죄와 악이 끊이지 않죠. 예수님도 이러한 죄와 악에 맞서서 매우 위태로운 상황을 마주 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세례자 요한과 예수님의 가난함과 약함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는 세상의 눈으로 볼 때 보잘것없는 약한 사람들이지만 하느님의 눈으로 볼 때는 쉽게 쓰러지지 않는 무엇이죠. 또 가난함과 약함, 죽음을 방패로 삼아서 꿋꿋이 이 여정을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또 어떠한 죄와 악의 존재에도 불구하고 용기와 희망을 잃지 않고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